사진 제공 현대자동차그룹 육십오 세 이상 어르신들을 대상으로 실시 인사이트 김지현 기자. 현대자동차그룹이 교통사고에 취약한 어르신들을 위해 교통안전 예방 캠페인에 적극 나섰다. 현대차그룹은 지난 십구 일 경기도 화성시에 위치한 신텍스에서 제삼 회 시니어 교통안전 골든벨을 개최했다고 이십 일 밝혔다. 시니어 교통안전 골든벨은 현대차그룹이 육십오 세 이상 어르신들을 대상으로 실시하는 교통안전 베테랑 교실의 우수 수료자들이 참가하는 서바이벌 퀴즈 대회다. 올해는 전국 각지에서 예선을 거쳐 총 삼백십 명이 참가했다. 대회 주제는 노화에 따른 신체적 변화와 교통사고 예방법, 실생활 교통안전, 교통안전 표지판의 의미 등 다양한 퀴즈 풀이를 통해 최종 삼 인의 입상자가 선정됐다. 교통안전교육 수료자 이 년간 오 퍼센트 자동차 보험 할인. 현대차그룹은 고령자 교통사고 증가가 사회 문제로 부각됨에 따라 이천십육 년부터 도로교통공단, 한국노인종합복지관협회, 사회복지공동모금회와 함께 안전예방 행사를 진행하고 있다. 더불어 교통안전교육 특화버스를 제작해 도로교통공단에 제공, 도서산간 지역의 고령자를 대상으로 찾아가는 교통안전교육도 실시하고 있다. 현재 약 팔천구백 명이 교육 혜택을 받았고 교통안전교육 수료자에게는 이 년간 오 퍼센트의 자동차 보험 할인 혜택이 주어진다. 현대차그룹 관계자는 고령자 교통안전은 앞으로 한국 사회에서 지속적으로 이슈화될 사안이라며 앞으로도 고령자의 안전을 위한 활동에 꾸준한 관심을 기울이고 관련 프로그램을 발전시켜 나가겠다고 설명했다.